안녕하세요. 독일에서 온 안네요. 오늘은 잔치국수랑 비빔국수 먹으러 왔어요. 이제 비빔국수랑 잔치국수가 나왔어요. 지금 겨울이잖아요. 그래서 비빔국수가 시원해서 맛있게 먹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. 전 추위를 자주 타는 편인데 일단 먹어볼게요. 여기 야채도 있고 면도 있어요. 그럼 잔치국수도 비빌게요. 오, 따뜻해요. <laughs> 그러면 지금 비빔 국수를 먼저 먹을게요. 보시다시피 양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먹어볼게요. 아마도 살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먹을게요. 맛은 있지만 너무 차가워요. 아마도 이건 여름에 먹으면 더 나을 것 같아요. 그럼 이것 좀 먹어볼게요. 너무 차가우니까. 이것도 맛있어요. 여기는 면이 좀 쫄깃쫄깃하고 여기는 면이 좀 부드러워요. 그래서 맛있는 거예요. 국물도 맛있어요. 여기 생선이나 해물이 없지만 왠지 약간 생선 맛 들어있어요. 잔치국수 맞죠? 저는 한국말 아직도 잘 못하지만 잔치는 그런 행사 같은 건 아니에요. 그럼 이건 원래 행사나 결혼식에서 먹는 거예요? 잘 모르겠지만 그런 것 같죠? 여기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좀 빵인 것 같아요? 아니면 오뎅 같은 거? 모르겠어요. 아마도 두부일 수도 있어요. 모르겠어요. 그래도 맛있어요. 자, 그럼 이것도 조금 더 먹을게요. 전 원래 매운 걸 좋아하는데 이거는 별로 맵지 않아서 아마도 다른 외국인들 아니면 매운 걸 잘 못 먹는 사람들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제가 채식주의자라서 고기를 못 먹잖아요. 그래서 그런 파스타나 면 같은 거 그리고 또 국수 자주 먹어요. 그래서 오늘도 국수 두 번 시켰어요. 독일에도 사실 고기가 좀 많아서 가끔 힘든데 이런 파스타 같은 거 말아서 그런 건 많이 먹어요. 이제 많이 먹었는데 그래도 아직 많이 남았어요. 양이 너무 커서 저는 둘 다 맛있는데 겨울이라서 이거 좀 먹기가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먹으면 맛있긴 한데 몸이 좀 차가워져요. 어쨌든 이거 드셔보세요. 여기 국물도 먹어볼게요. 따뜻해요.